오늘은 5월 5일 어린이날, 자, 태종대 자갈마당 조개구이 포차입니다. 자, 앞에서 영업하는데 비가 엄청 오고 있습니다. 비가 엄청 오고 있습니다. 바깥쪽에는 다 바싹 마르고 비가 오는데 여기는 비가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 참 날이 안 받쳐주네요. 자, 보시죠. 촉촉히 젖었습니다. 땅바닥이, 땅바닥이. 자, 먼저 조개구이, 자갈마당 조개구이입니다. 장어구이. 첫 집이 유람선, 둘째 집이 이제 총각집, 세 번째 하여튼 제주 애니집이네요. 1번 집부터 이제 34번 집까지 있습니다. 태종대 자갈마당 조개구이촌. 옛날 이전에 거기 있었던 공영주차장이 없습니다. 작년에 태풍 차바에 자갈밭에 있는 포차촌이 날아가가지고 나강미를 이제 지자체에서 쫓아나가고 있습니다. 하나 주민들 생계 문제를 해가지고 위로 하고 기타 조건을 해가지고 이제 이전을 하기로 하고 협의를 받았습니다. 그래 한 3주 전에 이제 이전을 완료한 겁니다. 조개구이 장구이 막 정간판 이제 막 하는 건데요. 자, 풍선간판입니다. 자, 비가 너무 오고 있네요. 저기가 제 자리입니다. 자, 망개뜨 가시네요. 자, 좀, 아이고, 비가 와서 제품이 좀 듭니다. 자, 포차를 소개했습니다. 첫 집이 유람선입니다. 1번 집. 자, 먹읍시다, 갑시다. 자, 2번 집이, 2번이 집이야. 자, 총각집이라고요. 자, 3번 제주 해녀집. 자, 잠깐만요. 4번 집이 사랑방이네요. 사랑방. 자, 5번 집이, 자, 동해입니다. 동해. 자, 6번이 이모집. 이모집이네요. 자, 7번이 청해 조개구입니다. 자, 8번이 물망초네요. 물망초. 자, 9번 집이 오륙도. 자, 10번이 왔다 해녀집. 자, 11번이 일출봉 해녀집이네요. 일출봉. 자, 12번이 석이네. 13번이 파도집입니다. 파도집.
자, 14번이 부산집, 15번이 단골집입니다. 자, 16번이 나루터네요. 나루터 포차. 17번 집이 자, 민간집입니다. 자, 18번이 자, 청해 곰장하는 집입니다. 자, 19번이 깔끔히 포차입니다. 자, 여기서 끝까지 왔습니다. 자, 맞은편 되돌아와서 맞은편 포차부터 시작합니다. 자, 20번이 선창 해녀집. 아, 영업을 지금 안 하고 있네요. 지금 마치겠네요. 자, 21번이 올레입니다. 올레. 자, 22번이 독도는 우리 땅. 예, 방송 중입니다. 자, 23번이 태종사랑입니다. 태종사랑 방송 중입니다.
뭐한데? 무슨 방송? 망겠다?
자, 아이러브 자본가 24번 집입니다. 자, 25번 부산갈매기입니다. 부산갈매기입니다. 자, 26번 영도 해녀집입니다. 26번. 자, 27번이 할매집입니다. 할매집. 자, 28번 집이 자, 충북집 누나야. 자, 29번이 해신입니다. 해신. 자, 잠깐만요. 자, 30번입니다. 30번. 1번 해녀집. 자, 31번입니다. 31번 친구네요. 친구집. 32번이 자, 울산댁 만남입니다. 만남집 도착. 자, 30번이 보리촌입니다. 보리분이촌 포차집. 자, 33번 보리촌. 자, 마지막으로 34번 바닷집이네요. 바닷집 포차. 예, 죄송합니다. 예. 자, 이상으로 말씀 나왔습니다. 일단 아래쪽 바자갈마이던 34집 포차 모두 여기 옮겨왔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다음은 다음에 자 소개하겠습니다. 자세한 거는 다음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